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특별법. 국내 원전의 습식저장조가 이천삼십 년부터 포화될 전망으로 법 제정이 지연되면 원전의 안전한 운영과 해체에 차질이 발생해요. 그리고 특별법 제정이 지연되면 고준위 방폐장 부지 선정과 부지의 사용후핵연료 반출이 지연되어 원전 지역의 부담이 증가하게 돼요. 그래서 특별법이 제정되어야 하는데, 특별법 제정 여부는 K-택소노미의 포함 조건으로 원전을 녹색 경제활동으로 간주할지 판가름하는 핵심 기준인데요. 법 제정 지연 시 국내 원전 관련 기업들이 글로벌 경제활동에서 피해가 발생해요. 여기서 핵심 기준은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의 안전한 저장과 처분을 위한 문서화된 세부 계획이 존재하나 계획 실행을 담보할 수 있는 법률 제정이 조건이에요. 그러니 더더욱 고준위 특별법이 하루빨리 제정되어야겠죠? 고준위 특별법은 원자력 혜택을 누린 현 세대의 책임이고 의무예요. 특별법 제정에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